브이아이피 고객님, 어서오세요. 이렇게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사지 케어는 처음이세요? 아, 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일단 따뜻한 허브차부터 준비해드릴게요. 향이 정말 좋죠? 바로 마시면 많이 뜨거우니까 조금만 식혔다가 드릴게요. 자, 이제 드셔보세요. 다 드셨나요? 진짜 맛있죠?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따뜻한 차로 몸 좀 녹이시라고 드려봤어요. 오늘은 이 제품으로 마사지를 해드릴 거예요.
자, 이쪽으로 누워주세요.
고객님, 아직 잠드시면 안 돼요. 이제 전신 마사지 들어가야 돼서 엎드리셔야 되거든요.
다 됐습니다, 고객님. 아이고, 또 잠드셨네. 그럼 조금 더 쉬다가 잠이 깨시면 그때 돌아가셔도 좋아요. 좋은 꿈 꾸세요, 고객님. 굿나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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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나잇.